안녕. 오늘은 애매기를 타고 야시장 가나? 우리 야시장? 역전시장 가요. 키 있어, 키. 아, 문 잠가? 그러면 거기서. 가볼까?
오랜만에 밤바리 가려니까 설레요.
가야. 내 앞에 가. 나도 모르는데?
엥, 머리가 남자 같아. 머리라도 빼야지. 아니, 머리카락.
좌회전인데?
깨알 홍보! 여신에서 피씨엑스나 엠엑스 구매 시 사십만 원 상당의 파츠를 지원해드립니다. 우리 여순 매장을 지나서 먼저 가서 먼저 가서이. 가까운 곳 밤바리 갈 때는 엠에스엑스나 슈퍼커브가 최고인 것 같아요. 눈에 바람이 들어오니까 쉴드 좀 착 내려주고. 진짜 오 분 거리라서 금방 도착했어요.
여기 있었습니다.
역세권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역전시장의 상권 활성화를 위해 주최된 역전시장과 주민이 함께 만드는 싱싱포차.
아, 저런 싱싱포차 이벤트 갑니다. <laughs> 제가 시간이 걸렸어요. 자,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
유튜버다, 유튜버.
아, 대단합니다. 그래도 내가 어떻게 지려고 지금 얼마나 노력한지 아시죠? 넣을 것 같아요? 못 넣을 것 같아요? 백 점, 백 점, 백 점 안 줘요?
절대 못해, 절대 못해.
<laughs> 아니, 아닙니다. 자, 우와, 대단하십니다.
아.
자, 예, 우리 하고 있습니다. 예, 예, 자, 준비하시고. 자, 가겠습니다. 싱싱포차 이벤트. 자, 아슬아슬, 아슬아슬.
네. 아, 뭐야, 이거. 이거 부채였어?
도마, 도마, 도마. 자기 전에 일어나세요.
아니, 박스 잘란 거 아니야?
자, 하나, 둘, 셋. 발이 먼저. 예, 한 분, 일 번 여기 까만 마스크 일 번이고요. 이 번이 일 번이 이 번. 즉석에서 받도록 하겠습니다.
가야.
제가, 예.
아니, 이쁜 척 말고 이야기해야지.
자, 즉석에서 한번 받아보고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가이스예요.
자, 받기 전에 지금 시간이 계시죠?
오늘 어 역전시장을 휩쓸러 왔어요.
네, 일곱 시 오십. 자, 선물 드리겠습니다. 자, 팔십 점. 자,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여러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역전노래방 마지막 타자, 오 번 타자. 자, 이천 원 행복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 천 원은
<laughs> 가야, 가야 많이 잡아, 여기 돼야?
시장 것이고. 네, 이천 원. 아, 우리 아들 좋아요. 이천 원. 네, 감사합니다. 이천 원만 있으면 됩니다.
이천 원?
이천 원 내고 같이 가져가시면 돼요. 네.
갚아야 돼. 갚아야 돼. 갚아야 돼. 가이 콜 많이 탔는가 봐.
두 명씩 갈게요. 두 명씩. 자, 두 명. 아, 여기도. 준비, 준비, 준비.
시작!
시작! 갑니다. 오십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
고, 고! 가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
같은 팀이야.
가, 천천히, 천천히.
<laughs> 제가 봉투 하나 들고 같이 있는데 같은 팀이야, 같은 팀.
가, 천천히, 천천히.
미치겠네. 자, 사십구, 사십팔, 사십칠, 사십오, 사십사, 사십삼.
아니야, 천천히. 가야, hurry, hurry.
<laughs> 아이고, 애가 타네, 애가 타. 아니, 젓가락질 못하고 뭐, 한줄 하는 게 아까워.
가, 내가 이거 잡아줄게.
육, 오, 자, 기절했나, 이게.
어, 뛰어.
자, 칠, 오십이.
어, 떨어졌어. 씻어, 씻어야 돼, 씻어야 돼.
아까 먼저 한 사람 손해네, 보니까. 자, 사십이, 사십. 아이고, 둘이 뭐예요, 모녀요? 아, 이렇게, 왜 이렇게 잘해? 호흡이 잘 맞아. 자, 삼십삼, 삼십이. 아, 제가 좀 살려줘요. 자, 삼십, 이십구, 이십팔, 이십칠, 육, 오, 사, 이십이, 이십일. 자, 사십칠, 육, 오, 사, 삼, 사십이, 사십이, 사십, 삼십구. 왜 이렇게 잘해? 사십, 삼십, 삼십칠, 십육, 이십오, 이십사, 이십삼, 이십이, 이십일.
오, 잘한다, 잘한다. 오, 잘해, 잘해.
와. 저기, 저기 보고 사진, 사진, 사진. 이천 원 내고 뭐 이만 원 아니, 새로 몇 마리 남았어.
<laughs>
이거 뭐 타고.
기절 아니야, 기절.
아니, 한 칠십만 원 남았어, 칠십만 원. 자, 마지막 우리 아까 어린이 이천 원 내고 어디 갔어?
찔렸어. 괜찮아요? 어?
이천 원, 이천 원, 이천 원.
오늘 대야 파티다.
마지막 찬스예요. 자, 도전자 없어요? 자, 우리 사무국장님. 사무국장! 나오세요. 얼른. 이천 원 이따가 내고 얼른. 얼른, 얼른. 이건 백 점보다 더 잘했어. 일단 한 장 받고. 예, 그리고 이름. 어? 아, 들어가세요. 나오세요. 두더지 나오세요. 두더지 나와라. 두더지. 누가 데리고 와야 돼. 제가 원래 한 명 데리고 와. 그럼 마이크 시작해 들어가고. 얼른 나와요. 얼른 나와.
흑기사, 흑기사, 얼른 나와요. 얼른 나와요. 인생을 걸었잖아. 좋아 당신이 좋아. 야, 잘한다. 일 미터 팔십이? 아, 몰라. 더 커? 팔십오?
오늘은 혼다의 시장 투어.
오늘도 난 버려졌군. 전 누구보다 행동이 빠른 사람인데 항상 카메라 설치하다 보면 다 먼저 출발하고 없답니다.
Let's go! Go go go! 가자!
<laughs> 어쩔 수 없는 유튜버의 인생인가?
아따, 뭔가!
바로 집에 가기에는 아까워서 카페에 들러가지고 카페에 가서 커피 먹고 가려고 해요. Hi! 오, 저배기 투어 좋아 좋아. 지금 여기 다 통이 달려있는 이유가 <laughs> 저희가 배달 대행 하는데 밀리면 백업 간다고 다 통 달아놨어요. <laughs> 한마음 한뜻으로. 유후, 기분 좋아. 제가 상체가 길긴 긴가 봐요. 메추리알을 쓰고 다니네. 백다방 왔어요.
자리 있어?
아, 나 주차 어디에 하지?
아, 여기 이렇게 됐어. 아! 아, 커브를 가리네.
커브를 가려.
아!
아, 어디 커브를 가려, 애매기가.
하하.
애기야. 출발해가지고. 나는 뭔지 알아. 난 뭔지 몰랐는데.
그래, 맞아.
아니, 아니, 여기, 여기서 뒤에서 똥 껐다는 애가 너였구나. 뒤에서 똥
아, 너였어? 똥 껐다. 아, 나 모기 물렸어, 그거 중에.
또 봐요.